자, 여러분 꿈 많이 꾸잖아요? 꿈 꾸나요?
네.
음, 꿈 꾸죠. 음, 보통 어른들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나요? 꿈은 현실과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반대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꿈은 현실과 반대다. 음, 그게 전혀 일리가 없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반대다라는 그 이야기 속에는 뜻이 있습니다. 뭐냐면, 아, 우리 내면에 뭔가 결핍된 게 있을 때 그 결핍을 채우려고 하는 그 무의식적인 어떤 이런 작용들이 잠을 자고 있을 때 잠재의식이 표출되면서 내가 그래서 가난에 찌든 사람이 갑자기 복권에 당첨된다든지 돈을 줍는 꿈을 꾼다든지 이런 거는 뭐냐면 내 안에 내재되어 있던 그런 억압된 욕구들이 반대로 드러났다 이 말입니다. 그럼 그게 반대로 드러났던, 비슷하게 드러났던, 그와 같은 것으로 드러났던 간에 어쨌든 이 꿈이 나타났다는 것은 어디에서 만들어졌습니까? 이 꿈이. 꿈이 어디서 만들어지나요?
의식.
우리 무의식에서, 잠재의식에서 만들어진다라고 한다면, 그럼 잠재의식에 억압되었거나 회피되었거나 결핍되었거나 이러한, 이러한 미해결된 과제들이, 과제들이 꿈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꿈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심리 치료에 활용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꿈 작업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꿈이 그 내담자 자신의, 자신의 일부분을 투사한 것으로 보는 거거든. 꿈을 뭐로 본다? 내담자 자신이 자신의 어떤 일부를 뭐 투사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 꿈을 치료의 하나의 소재로 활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꿈은 내담자의 투사를 되찾아오는데 좋은 소재가 될 수 있다. 그럼 이 꿈을 어떻게 우리는 활용할 수 있는가? 그 꿈을 지금 여기에서 생생한 어떤 다시 체험함으로 해서, 체험을 하면서, 어, 꿈을, 꿈을 자신과 동일시해서 체험하게 만드는데, 그 과정에서 꿈을, 꿈을 상담사가 조작하거나 편집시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담자 자신이 그걸 할 수도 있고, 그러면 내 꿈이 잠재의식에서 표출된 것이기 때문에 이건 나의 일부분이다. 근데 그 꿈이 내 기억에 남아있기 때문에 내 꿈 작업이 가능하잖아요. 남아있다는 것은 내 기억에 그 꿈이 원하지 않는 상태로 꿈이 남아있으면 나에게 또 다른 어떤 작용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이걸 꿈을 편집시킴으로 해서 내 자신의 상태를 좀 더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꿈에는, 꿈은 우리 지금 살아가고 있는 내 자신의 현재 삶을 어떻게 보면 반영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꿈은 남이 꿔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꾸는 것이거든. 그럼 내가 꾼다면 내 삶의 모든 흔적들, 모든 것이 내 안에 있는데 그것이 어떤 것이었던 뭔가 표출된 것이 꿈이라고 본다면 그건 나의 일부예요. 나의 일부라면 그건 내 삶이 거기에 투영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꿈 자체가. 만약에 현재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어떤 의미와 의미와 전혀 관련이 없는 꿈을 우리는 꿀 수 있느냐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 모든 꿈은 우리 삶의, 삶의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들이다. 삶의 의미와 연결되어 있다. 특히 오래 기억되는 꿈, 오래 기억되는 꿈은 거기에 메시지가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이제 게슈탈트 어, 심리치료 관점에서 지금 꿈 작업에 대한 부분을 보는 거예요. 또 이제 다른 부분으로 이해를 한다면, 아, 꿈은 결국은 우리 내면에 뭐가 완결되지 않아서 꿔진다?
게슈탈트.
아, 게슈탈트가 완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이 꿈이라는 현상으로 나타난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